안녕하세요 여러분. 착 붙는 중국어 독학 첫걸음 이나라 강사입니다. 네, 오늘은 제8강 나이를 물어볼 때는 입니다. 자, 오늘 강의를 통해서 나이를 묻고 답하는 연습해 볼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나이뿐만이 아니라 뭐 키 혹은 몸무게 같은 것도 묻고 대답하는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너 무슨 띠야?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중국에서도 12간지를 사용해서 띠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그 표현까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선 단어입니다. 당연히 음원 파일 듣고 오셔야겠죠. 자, 듣고 오시고요. 저는 중요한 단어를 좀 짚어드릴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뭐냐? 바로 요 두 번째 단어입니다. 자, 얘는요, 多라고 발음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일단 형용사 품사가 있어요. 여러분, 형용사로 쓰게 되면은 많다의 의미거든요. 그래서 뭐 사람이 매우 많다 할 때 매우 많다 하고 싶으면은 很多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오늘 강의에서는요, 많다로 쓰지 않을 거고 얼마나 라는 의미로 쓰일 건데 이 친구가 또 다른 형용사 앞에 쓰여서 여러분 또 다른 형용사 앞에 이렇게 딱 쓰이게 되면은 이때는 많다라는 뜻이 아니라 의문부사로 얼마나의 의미를 가지거든요. 자, 그럼 형용사 한번 붙여볼게요. 우리 밑에 밑에 보시면은 重이라고 해서 무겁다라는 형용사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 엮어서 多重 하면은 얼마나 무겁니? 즉 무게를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뭐 물건 혹은 사람한테 다 쓸 수 있겠죠. 야, 그거 얼마나 무거워? 즉 몇 킬로그램이야? 이 정도의 의미인 거예요. 多重. 괜찮죠? 그래서 얘가 너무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 뭐 세 번째 있는 단어는 岁라고 읽고 우리 왜 나이 얘기할 때 나 10살이야, 20살이야, 30살이야 할 때 그 살 정도에 해당이 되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간단합니다. 나 25살인데 그러면 앞에 숫자 25만 붙여서 소리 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25岁. 간단하죠? 자, 여러분 쭉 살펴보시고요. 자, 우리는 대화로 넘어가서 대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읽겠습니다. 너는 올해 몇 살이니? 따라할게요. 你今年多大? 자, 그러니까 B가 대답하죠. 나는 올해 23살이야. 我今年23岁.
네, 여러분. 자, 여기서 일단 응? 싶었을 거예요. 아니, 선생님, 대뜸 나이를 묻는데 왜 크다라는 형용사가 나오죠? 자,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나이가 많다 혹은 나이가 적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중국어에서는 나이가 크다, 작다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우리 형용사 앞에 多를 붙이면 이 친구는 얼마나의 의미인 거죠. 그래서 직역을 하게 되면은 너는 올해 나이가 얼마나 커? 즉 나이가 얼마나 많니? 즉 나이를 묻는 표현인 겁니다. 괜찮죠? 그 다음에 今年 같은 경우에는 생략하셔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보통은 올해 나이를 묻지 뭐 작년 나이를 묻진 않잖아요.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는 그냥 你多大 이렇게만도 많이 묻습니다. 你多大 또 나이 몇 살이야? 이런 의미. 你多大. 자, 그 다음 대답을 할 때는 마찬가지로 뭐 올해는 생략하셔도 상관없고요. 저는 23살입니다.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또 띠용 싶은 게 선생님, 저는 23살입니다가 필요하지 않나요? 우리 이다, 입니다를 나타내는 동사 是이 있었죠. 그래서 我是23岁 이렇게 해야 되지 않아요, 쌤? 할 수 있는데요. 자, 중국어에서 보통 나이 혹은 키 혹은 무게, 거리 이런 것들을 대답을 할 때는요. 이 동사 是를 생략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써도 틀린 건 아닌데요. 많은 경우에 생략을 하기 때문에 생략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나이, 키, 거리, 무게. 그러니까 대충 뭐 대답이 좀 숫자로 나올 법한 애들 있잖아요. 그러면 是 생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단어를 바꿔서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네 오빠 혹은 네 형에 대해서 묻네요. 그래서 너희 오빠는 몇 살이셔? 따라할게요. 你哥哥多大? 자, 그러니까 대답하죠. 우리 오빠는 28살이야. 我哥哥28岁. 그리고 여러분, 이 多가 의문부사니까 당연히 뒤에 많은 붙지 않습니다. 얘 자체가 의문을 가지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교체 연습하면서 조금 더 문형 익혀보도록 할게요. 우리 일단 주어 쓰고요. 그 다음 多 뒤에다가 형용사를 붙여서 얼마나 형용사하니? 요렇게 다양하게 좀 물어보는 연습할 건데, 자, 일단은 우리 나이 묻는 연습할게요. 너희 오빠는 나이가 얼마나 커? 얼마나 많아? 즉 몇 살이셔? 你哥哥多大?
자, 이번에는 주어를 그로 바꿔서 야, 걔 몇 살이니? 他多大? 자, 이번에는 여러분 주어도 바뀌었지만 형용사도 바뀌었어요. 우리 이 친구는 重이라고 읽고 무겁다라는 형용사죠. 그래서 네 남자친구는 얼마나 무겁니? 즉, 네 남친은 몇 킬로그램이야, 몸무게가? 이런 의미 되겠습니다. 왜 궁금해? 그죠? <laughs> 제 남친 몸무게를 왜 궁금해? 어쨌든 읽어볼게요. 你男朋友多重? 자, 이번에도 형용사가 바뀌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高라는 형용사죠. 여러분, 高는 높이가 높단데 키가 크다의 형용사로도 쓰여요. 그래서 그의 여동생은 얼마나 크니? 즉, 키가 몇이야? 이런 의미. 他妹妹多高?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키랑 몸무게 이런 것들을 물어봤는데 거기에 알맞은 단위를 넣어서 대답하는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오빠는 28살입니다. 여러분, 나이에서는 是 생략되는 거죠. 우리 생략한 형태로 我哥哥28岁. 자, 그 다음 그는 20살입니다. 他20岁. 그 다음 너 남자친구는 78kg. 여러분, 우리 킬로그램은 중국어로 公斤이라고 하죠. 자, 네 남자친구는 78kg이야. <laughs> 왜 내 남친의 몸무게를 알고 있죠? 자, 일단 이렇게 쓰여 있으니까 한번 읽어는 볼게요. 你男朋友78公斤. 자, 근데 사실 여기서는 니보다는 我를 써서 읽어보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겠네요. 그죠? 내 남자친구는 78kg이야. 그죠? 자, 그 다음 그의 여동생은 키가 1m예요. 우리 미터는 중국어로 米라고 하시면 돼요. 자, 소리 내볼까요? 他妹妹1米. 여러분, 나이뿐만이 아니라 무게 혹은 뭐 키 이런 것들도 다 이다, 입니다라는 동사 是 생략 가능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어법 플러스입니다. 자, 나이를 묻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우리도 왜 어린 꼬맹이들한테는 아이고 귀엽다, 너 몇 살이야 하지만 연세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몇 살이에요? 이렇게 안 물어보죠. 뭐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표현을 달리하듯이 중국어도 좀 다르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연세가 있으신 어른들께는 你多大 하면은 굉장히 좀 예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예의를 차려야 되냐? 요 세 가지 내용 중에 하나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짧은 걸 외워서 다녔었거든요. <laughs> 학생 때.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서 좀 익혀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번엔 아예 반대로 완전 어린 친구들 있잖아요. 10살 미만의 어린아이들에게는 아이고 귀엽네, 너 올해 몇 살이야? 해서 정말 그대로 몇 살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你今年几岁?你几岁呀? 그래서 여러분 이런 식으로도 물을 수도 있는데 주의하셔야 될 점은 10살이 넘어가는 그 조금 나이가 있는 학생들에게는 几岁라는 표현은 어울리지 않아요. 그래서 아주 어린 친구들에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표현 한번 쭉 익혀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아까 키 얘기가 나왔었죠. 키가 몇 미터냐. 자, 우리 키를 말하는 방법 좀 배워볼 건데요. 한국인들은 188, 170, 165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중국인들은 중간에 한번 미터로 끊어줘요. 그래서 1m 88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뒤에 있는 애는 또 88이 아니라 숫자를 하나하나 읽어주거든요. 그래서 1m 88 이렇게 읽는 거죠. 그래서 1米88 이렇게. 자, 그러면 165cm는 어떻게 해요? 1m 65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네요. 1米65. 자, 그 다음 170은요, 여러분 1m 70이 아니라 마지막에 있는 0은 읽지 않습니다. 그래서 1m 7까지만 읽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1米7. 그럼 여러분, 내 남자친구는 키가 180이야 이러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1米 8까지만 하고 끝. 되셨나요? 자, 그 다음 이어서 두 번째 파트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번째 파트에서는 우리가 띠를 묻고 답할 건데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동물들이 여러 동물들이 나왔네요. 그죠? 십이간지들이 나와 있고요. 여기 첫 번째 요 단어, 얘는 발음이 属라고 읽고요. 본래는 동사로 어디 어디에 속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직역하면은 너는 뭐 어떤 십이간지에 속하니? 약간 <laughs> 이런 식인 건데 편의상 무슨 무슨 띠이다 이렇게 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본래 의미는 속하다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이따가 다시 조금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단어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데 얘는 爱人이라고 읽고 결혼한 배우자, 남편 또는 아내의 의미를 가져요. 자, 근데 이거를 한자 독음으로 읽게 되면은 애인이라고 읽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왜 남친, 여친한테도 그냥 내 애인이야 하잖아요. 하지만 중국어에서는 결혼한 배우자를 의미한다라는 거, 그거 좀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대화 보도록 할게요. 자, A가 묻습니다. 너 무슨 띠야? 你属什么? 자, 그러니까 B가 대답하죠. 나는 개띠야. 我属狗. 예, 여러분 여기 삼성, 삼성, 삼성이니까 성조 변화, 이성, 이성, 삼성 처리. 그래서 我属狗. 자, 여러분 어려울 거 없습니다. A 보시면은 띠를 묻는데요. 우리 띠를 물을 때는 동사 누구를 사용한다? 属, 속하다라는 동사를 써요. 그래서 직역하면은 너는 무엇에 속하니? 이런 건데, 즉 무슨 띠냐 이런 의미예요. 그 다음에 대답을 하실 때는요. 나는 속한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属라는 동사 써주시고 묻는 위치만 여러분들 12간지 딱 넣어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너무 간단하죠? 자, 그러면 단어 바꿔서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너 남편, 뭐 혹은 너의 부인, 아내, 뭐 다 되겠죠. 그래서 너의 남편은 무슨 띠야? 따라할게요. 你爱人属什么? 자, 그러니까 B가 대답하죠. 내 아내 혹은 내 남편 다 돼요. 상황에 따라서. 내 아내, 남편은 돼지띠야. 我爱人属猪. 네. 자, 그러면 우리 문형 연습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주어 바꿔가면서 계속 띠를 물어보는 연습하겠습니다. 네 남편 아내는 무슨 띠니? 你爱人属什么? 자, 이번에는 너의 아버지는 무슨 띠셔? 你爸爸属什么? 자, 그 다음 너의 룸메이트는 무슨 띠니? 你同屋属什么? 마지막, 선생님은 무슨 띠예요? 老师属什么? 자, 이제 대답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어는 속한다. 그 다음 어떤 12간지에 속하는지 뒤에 12간지만 넣으시면 되죠. 내 아내 혹은 남편은 돼지띠입니다. 我爱人属猪. 자, 이번에는 양을 넣어서 내 아내 남편은 양띠예요. 我爱人属羊.
자, 이번엔 내 아내 혹은 남편은 용띠예요. 我爱人属龙. 마지막, 내 아내 혹은 남편은 토끼띠예요. 토끼가 나왔네요. 我爱人属兔. 네. 여러분들 뭐 이런 12간지 12동물을 다 외우시는 게 힘들다면은 본인의 띠만 확실하게 알아두셔도 괜찮겠죠. 자, 어법 플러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好는 감각동사 앞에 쓰이면 좋다, 마음에 든다, 뭐 어쩌고저쩌고 동작동사 앞에 붙이면 쉽다, 편리하다는 의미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 이런 설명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좀 그 느낌을 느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 好라는 친구는요, 보통 좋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기본적으로. 근데 먹다 앞에 붙었어. 그러면은 먹기 좋다. 즉 그만큼 맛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맛있다. 好吃. 그 다음 이번에는 보기 좋다네요. 즉 어떤 상황에 쓸 수 있냐? 뭐 영화가 재밌었다든지 혹은 경기가 굉장히 흥미진진했다든지 내지는 뭐 상대방이 굉장히 예쁘고 잘생겼다든지 할 때 다 쓸 수 있습니다. 好看. 그 다음 이번에는 마시다라는 동사 앞에 붙여서 마시기 좋다? 즉 마시는 것들이 굉장히 맛있을 때 쓸 수 있어요. 뭐 음료라든지 술이 굉장히 맛있을 때 뭐라고 한다? 好喝. 그리고 듣기 좋다. 말 그대로입니다. 듣기 좋다. 뭐 예를 들면 목소리가 굉장히 꾀꼬리 같아요. 너의 목소리가 아주 好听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혹은 누군가 노래를 잘 불러. 그래도 很好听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배우다라는 동사 앞에 붙여서 배우기 좋다라는 거는 즉 그만큼 배우기가 쉽다 이런 뜻이에요. 마찬가지로 사기 좋다라는 건 즉 사기가 굉장히 쉽다. 그 다음 부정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쓰다라는 동사 앞에 붙여서 이제 不好가 붙었죠. 그러면 쓰기 좋지 않다라는 거는 그만큼 쓰기가 어렵다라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은 막 획이 엄청 많은 한자 있잖아요. 이 한자는 不好写. 획이 너무 많아서 쓰기가 어려워 이런 의미가 되겠고, 그 다음 말하다라는 동사 앞에 붙여서 말하기가 좋지 않다는 즉 말하기가 그만큼 어렵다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면 불어 같은 거는 약간 그 발음 체계라든지 뭐 이런 게 너무 달라서 不好说 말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너무 여기 설명에 연연하지 말고 좀 그 느낌을 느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 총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A가 묻습니다. 너 올해 몇 살이야? 你今年多大? B가 대답하죠. 나는 올해 23살이야. 我今年23岁.
A가 또 묻습니다. 그럼 네가 무슨 띠지? 你属什么? 나는 개띠야. 我属狗. 네, 여러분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강의 끝나자마자 얼른 중국인 친구한테 나이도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띠까지 한번 묻고 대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납시다. 再见.